제가 이제 어, 철학을 하게 된 동기는 이제 제가 몸이 아프니까 어, 수지침을 배우러 다니다 보니까 삼 년을 배우니까 상생상극 오행이 나와서 이제 어, 사주를 이제 배우게 됐죠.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되려고 그랬는지 사주 공부가 너무너무 재밌더라고요. 사주만 풀면 모르는 사람도 그 사람 내막을 알겠고 하니까 참 재밌더라고요, 그때 당시는. 그래서 제가 이제 저희 엄마가, 친정엄마가 성당을 사십오 년 다니다 보니까 신에 대해서는 거부도 많으셨고 다 그런 걸 모르세요. 근데 제가 형제들 다섯을 다 잃었습니다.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이제 신의 풍파라 반대를 해서 인다리를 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깨달았습니다. 아, 하려면 진작 할 걸. 이 나이에 지금 한 게 되게 후회스럽더라고요. 수지침을 암만 맞아도 몸이 정말 제가 일 년 전만 해도 너무너무 많이 아팠어요. 다리 하나가 무다리처럼 이렇게 띵띵 붓고 정말 병원이란 한의원 침 맞는데 온천지를 다녀도 맞을 때뿐이고 아무 효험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도 이제 제가 막 신랑이 사업을 하다 보니까 재수굿 이런 거를 많이 했습니다. 저기 남편이 관공서 건설업 그 사업을 해서 일 년이면 연간 단가라든가 뭐 오억, 십억짜리 일이 많이 나옵니다. 건설업 도장공사는 나라 일입니다. 근데 또 굿을 해서 재수를 봐서 그 해에 돈도 많이 버는 해가 있었고 하다 보니까 자꾸 이제 용한 분 찾아가다 보면 운을 받아라, 재수 받아라 이래서 그래 한 것만 해도 이거 몇십 배 뽑고 남으니까 그래서 이제 자주 해, 하게 되었죠. 그때 당시는 뭐 신내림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도 안 하고, 근데 이제 그분들이 일하실 때 이제 내가 어, 신을 받아야 된다. 그래야 자손한테 신이 안 간다. 막 이런 소리를 하길래 그때 당시는 남편도 돈도 잘 벌고 또 사는 것도 좀 여유 있게 괜찮게 살고 그래서 그런 거는 다른 사람 이야기인 줄 알았습니다. 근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돈은 하루아침에 물거품이 되고, 아, 지금 생각에 밑바닥에서 차라리 그때 내가 어? 굽혔을 걸, 그리고 후회한 적이 많았습니다.